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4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너희에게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아멘. 오늘 이 예배 자리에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하고 영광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 고린도전서 말씀인데요. 사도 바울이 2차 선교 여행을 할 때 이제 이곳에서 약 1년 반 동안 사역을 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정말 헌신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바울이 이 지역을 떠나서 다른 지역으로 또다시 복음을 전하러 이렇게 떠날 때 다른 사역자들이 이 고린도의 교회로 파송되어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이 흘러가면서 문제가 조금씩 생기게 되는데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고린도 교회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음행의 문제가 있었고요. 또 결혼의 문제, 그리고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의 그런 문제, 또 은사의 문제, 이런 것들 외에도 몇 가지 문제가 또 있었는데요. 그중 하나가 교회 리더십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이제 교회를 개척한 바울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었고요. 또 학문적으로 이렇게 뛰어나서 언변이 뛰어나고 성경을 잘 풀어주었던 아볼로를 따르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 밖에 게바를 따르는 사람들, 그리고 뭐 소수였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리스도파라는 그런 파도 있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런 상황 때문에 이제 고린도 교회에서 여러 그 분당이라고 하죠. 그렇게 파벌이 있다 보니 이제 사역자들을 판단하는 문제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제 바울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겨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우리라고 하는 거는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여러 사역자들, 게바 그리고 아볼로 뭐 등등의 또 사역자들을 이야기합니다. 물론 바울도 포함이고요. 바울 자신과 이제 이 모든 사람들을 통틀어서 바울이 말하는 거를 이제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이렇게 일컬어 달라, 불러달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여기서 일꾼이라고 쓰여진 단어를 이제 헬라어 원어로 보았습니다. 이렇게 히페레타스라는 말로 복수형으로 쓰여 있었던 걸로 발견했는데, 오늘날 이제 그 노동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여기서 일꾼이라는 것은 원어의 뜻을 보면 그 큰 배가 있지 않습니까? 큰 배 밑에 이 노를 젓는 그런 노예들, 정말 노예 중에도 만약에 이렇게 분류를 할 수 있다면 저 밑에 있는 노예 중에 노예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비록 이들의 신분이 매우 낮지만 배가 움직이는 데 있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 밑에서 아무리 노를 열심히 저어봤자 그 사람들이 얼마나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지, 얼마나 땀을 흘리면서 노를 젓고 있는지 누가 알 수 있을까요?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밑에 있기 때문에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아무한테도 주목받지 못합니다. 아무도 그 사람들의 그 열심과 그것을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그러한 처지에 있는 노예들이다. 그 단어를 오늘 여기서 일꾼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또 바울은 자기 자신을 사도로 설명할 때 잘 쓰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1장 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뭐라고 합니까? 빨간 글씨로 이제 이렇게 했는데 그 위에 뭐라고 돼 있죠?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표현이 보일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clears throat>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택정함을 입은 것이 여기서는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자기를 인식할 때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나는 그저 주어진 일을 하는 사람일 뿐이다. 내가 드러나거나 나의 능력이 그렇게 사람들에게 의해서 칭찬을 받거나 주목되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던 것이죠. 종은 누구를 위해서 존재할까요? 네, 주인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종은 반드시 주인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주인의 명령을 실행하는데 종이 그걸 다 이해해야 꼭 주인의 명령을 따를까요? 예, 그렇진 않습니다. 그냥 하라면 하는 겁니다. 이해가 안 돼도 주인이 명령하니까 그저 해야 되는 것이 종입니다. 가라면 가고 멈추라면 멈추고, 우리 찬양에 그런 가사가 있듯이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는 거죠. 심지어 죽으라고 하면 죽는 시늉도 해야 되는 것이 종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인을 위해 생명을 내놓을 수 있는 것이 정말 그 종이라는 것이죠. 종이 일을 잘하고 유능해서 유명해지면 사람들이 종을 인정할까요?
예, 웃으시는데 안 한다는 뜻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종의 신분이 갑자기 변합니까? 저 종이 너무 잘해서 앞으로 너는 종이 아니야, 이렇게 될까요? 예, 그냥 일 잘하는 종이 됩니다. 예, 종이 아무리 일을 열심히 하고 잘하면 자기한테 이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한테 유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종을 데리고 있는, 부리고 있는 오히려 그 주인에게 영광이 되고 그 주인의 이름만 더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clears throat> 그리스도의 일꾼은 누구를 위해서 존재할까? 누구를 위해서 살아갈까? 한번 질문해 봅니다. 누구를 위해서 존재해야 될까요? 그리스도의 일꾼은요? 예, 그리스도를 위해서 존재합니다. 그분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역할이고 우리의 맡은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요, 지금 시대로 이야기하면 교회 사역자를 포함해서 또 직분자들을 포함해서 또 교회 리더십을 가진 곳곳의 모든 분들을 포함해서 또 그렇지 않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믿는 믿음을 가진 모든 사람을 포함해서 그들은 누구입니까? 그리스도의 종의 역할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또 뭐라고 했을까요? 그리스도의 일꾼들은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고 이제 1절 뒷부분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청지기라는 단어 들어보셨죠? 청지기. 예, 청진기 말고 청지기. 예. 내가 섬기는 주인의 집에서 그 가정일을 돌보는 사람을 이제 청지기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인을 말하는 겁니다. 좋은 말로 청지기 하니까 뭐 있어 보이는데 그냥 하인입니다. 인류 최초의 청지기는 누굴까요? 인류 최초의 청지기? 예, 아담이죠. 예, 창세기에 나오죠. 하나님께서 아담을 어디로 이끌어 가십니까? 에덴 동산으로 이끌어 가신다. 무엇을 위해서? 그 땅을 경작하고 지키고 돌보라, 그렇게 명령하셨죠. 이것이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해야 되는 역할이라는 것이죠. 바울과 아볼로와 게바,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밭이자 하나님의 집을 돌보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성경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앞에도 얘기했지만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우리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청지기로 불러달라, 여겨달라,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고린도전서 1장 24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예, 무엇이 비밀일까요?
빨갛게 해놨는데 <laughs> 예. 하나님의 비밀은 무엇이냐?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것이 하나님의 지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의 지혜로는 상상할 수 없고 납득이 되지 않는 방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신 하나님의 구원 계획, 그것이 하나님의 비밀이다 라고 그렇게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것이 하나님께서 드러내시는 능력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지혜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미련한 방법이 있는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리스도의 일꾼은 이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뭐 그런 걸 믿어, 그런 바보 같은 게 어딨어 그렇게 얘기를 해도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면 나는 그 하나님의 비밀, 그 지혜, 그 능력을 믿는 것입니다. 동시에 그것을 믿을 뿐만 아니라 그 복음의 신비를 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종에게 요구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인가? 청지기에게 요구되는 게 있다면 그것이 무엇인가? 종의 능력일까요? 청지기의 외모가 좀 좋으면 더 좋을까요? <laughs> 네, 꼭 그 사람들이 똑똑해야 될까요? 네, 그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종과 청지기는 그냥 주인의 일을 성실하게 열심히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거를 오늘 2절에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2절 한번 띄워주시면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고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주인이 맡긴 일을 성실하게 열심히 한다. 두 글자로 줄이면 충성. 오직 충성만 있으면 된다는 것이죠. 제일 중요한 것이라는 이야기죠. 주인을 향한 충성이 제일 중요하고, 주인을 향한 신실함이 제일 중요하고, 주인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종이 주인에게 충성하듯이 그리스도의 일꾼은 누구에게? 그리스도, 주님에게 충성을 해야 되는 것이죠. 주님에게 신실해야 됩니다. 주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 일꾼들에게 제일 중요하게 첫 번째로 요구되는 덕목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삶이 바로 그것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다메섹에서 예수를 만나자마자 그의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그의 삶이 변했습니다. 교회를 세우는 개척자로 그의 삶이 변했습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설교자로 그의 삶이 변했습니다. 성경의 저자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정말 많은 일들을 그 일평생 바울이 하고 살다가 그렇게 생을 마감했죠.
그런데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요, 이 바울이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삶으로 보여준 것들, 그가 또 여러 교회를 다니면서 말로 가르쳤던 것들, 이것을 이제 다 잊어버리고 본질을 흐렸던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다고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세례의 문제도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누구한테 세례를 받았는가? 바울한테 받았는가? 일로 다 와봐. 아볼로한테 받았는가? 절로 다 가봐. 네. 이렇게 이제 자기가 편을 지어서 또 당을 결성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누구한테 세례를 받았는가? 이것이 중요합니까? 네 편, 내 편, 무슨 파, 무슨 파, 이렇게 분열되는 것, 예. 이런 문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령님과 함께 하시는 그 역사보다 중요합니까? 예, 그렇지 않죠. 그것이 앞설 때 예수 그리스도보다 나는 저 사람과 한파야, 나는 저 사람과 한파야라는 그런 당짓는 것이 앞설 때 교회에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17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우리 말씀을 화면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화면이 없나요? 네. 제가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의 종된 바울은 오직 복음을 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사역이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신의 삶의 지향점은 바로 저기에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다른 문제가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그것은 그 일꾼들에 대해서 판단하는 문제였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떤 사람은 어떤 은사가 있다. 저 사람은 참 열심히 한다. 그래서 열매가 있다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난 누가 이래서 마음에 든다. 반대로 난 누가 이래서 마음에 안 든다. 이런 식으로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그런 사람의 모습들로 사람을 판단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로를 판단하는 문제에 대해서도 바울은 또 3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화면을 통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바울에게 중요한 것은 사람들의 판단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판단하는가, 그거 별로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왜 그렇게 말할까요?
다시 본질로 돌아갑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종이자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라고 본인 자신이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옆에서 누가 뭐라고 한들 흔들리지 않는 것이죠. 바울이 충성하고 있고 바울이 신실하게 하고 있고 절대적 믿음을 하나님께 보이고 있기 때문에 내가 그 절대적 충성을 보이는 대상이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로 다른 사람들에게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신경 쓰지도 않고 중요하지도 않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바울 자신을 판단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당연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누가 일꾼을 판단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까? 예. 누가 있죠? 주인만 있습니다. 청지기의 신실함을 누가 판단할 수 있습니까? 주인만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사람들에게 충성된 그리스도인으로 일꾼으로 인정받는다 하더라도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사람을 그렇게 인정하리라는 법이 있습니까? 사람의 눈과 하나님의 결정은 다를 수 있다는 것이죠. 반대로 누군가 보기에 신실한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그게 꼭 하나님의 눈에도 그렇게 판단된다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일꾼은 오직 그리스도께만 인정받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종이 종을 판단하고 일꾼이 일꾼을 서로 잘했네 못했네 이렇게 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서로 분열만 시키고 서로 싸울 뿐입니다. 교회에서 충성의 기준을 사람이 갖게 되면요, 그때 교회는 다투게 됩니다. 분열이 일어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 중심과 자기 열심이 기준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만 충성하면, 하나님 중심으로 일을 하게 되면 그 다툼은 다 사라지게 됩니다. 계속해서 바울은 자신 또한 스스로 자신에 대해서 판단하지 않는다고 4절에서 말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자기 자신이 흠이 없다, 나는 완벽하다, 완전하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닐 겁니다. 스스로 내 양심에 나를 비추어 보기에 내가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고 있고 충분히 신실하고 이 정도면 괜찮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내 스스로를 그런 사람으로 판단하는 것조차 그것도 나는 할 수 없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것도 누가 한다고 하십니까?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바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시점에서요, 자기 자신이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실로 양심에 거리끼는 것이 없다, 자책할 것이 없다, 그렇게 말하지만 그것이 나를 의롭다라고 말해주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무것도 판단할 수 없고 아무것도 판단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서 그렇다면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로서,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청지기로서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무엇으로 충성하고 그 믿음의 신실함을 어떻게 증명할 것인가 라고 물어본다면 세 가지 정도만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들이 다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다 다르겠지만 그것이 어떤 분은 대단한 사역일 수도 있고요. 어떤 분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일평생 가정만 돌보다가 끝나는 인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일평생 별 볼 일 없는 일 하다가 그렇게 인생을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무엇이 됐던 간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은 반드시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이 누구는 더 중요한 일을 하고 누구는 덜 중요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기준을 우리가 세울 수 없다는 것이 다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삶으로 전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 일을 할 때 내가 하나님의 일꾼이구나, 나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이구나라는 소명의식만 내가 가지고 있으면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나는 주님의 일에 다 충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누가 알아주든지 말든지 그건 중요한 게 아니죠. 작은 일에 충성된 종에게 주님께서 나중에 큰 일도 맡기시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 <clears throat> 주님을 위해서 일을 할 때 때로 아, 이게 맞나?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고 생각이 많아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가 들어옵니까? 생각이 많아지면 주위를 둘러보죠. <laughs> 사람들의 시선과 생각을 의식하게 됩니다. 그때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 일이 복음을 전하는 것에 정말 마땅한 일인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맡겨진 일이 정말 맞는 것인가? 나에게 다시 한번 물어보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맞다면 우리는 그 일에 마땅히 충성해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비판할 수도 있어요. 우리를. 칭찬할 수도 있고. 근데 그것이 무엇이 되던 간에 거기에 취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저 사람 너무 신실한 그리스도의 종 같아라고 나를 띄워준다 한들 거기 빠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잘 모르고 내가 그리스도 일꾼으로 열심히 섬기고 있는데 그렇지 못하다고 판단하고 평가할 때 그 비판에 내가 매몰될 필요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사람을 볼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사람의 기준에 맞추지 말고 주님의 인정과 주님의 칭찬을 바라는, 그렇게 바라면서 그렇게 우리가 주님께 헌신해야 되는 것이죠. 이것은 사역자나 직분자나 미래의 직분자나 다 상관없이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고 있는 자들이라면 우리 모두에게 다 해당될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성경 중심, 말씀 중심으로 우리가 매일 변화되어야 됩니다. 변화하지 않고 정체되어 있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 생명력을 잃어버립니다. 다른 말로 죽어버립니다. 말씀으로 내가 변하지 않으면 내가 있는 모든 곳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종이 주인의 음성에 따라서 그 행할 것이 정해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까? 누구를 바라봅니까? 우리의 눈과 귀가 하나님께 맞춰져야 된다는 것이죠. 돌아오는 주일에 위대한교회 항존직 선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몸된 교회의 일꾼들이 세워지는 아주 귀한 날입니다. 사람이 물론 투표를 하긴 하지만요, 본질은 무엇입니까? 이 직분이라는 것이 사람의 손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자리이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받은 자리, 책임을 맡은 자리이다 라는 것이죠. 교회의 직분이 무엇이냐? 이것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람에게 칭찬받고 인정받는 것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께 충성되어서 신실된 자로 인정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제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을 함께 읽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나를 위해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이전에 나는 죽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내가 사는 것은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내가 오늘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주님을 믿는 이 믿음 안에서 오늘 본문 마지막 말씀 5절에 때가 이르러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의 빛으로 어둠이 빛으로 변하여 그 감추어진 것이 다 드러날 때까지 각 사람의 마음에 있는 바른 양심을 따라서 또 성령님의 도우심을 따라서 그리스도의 충성된 종으로 신실한 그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의 청지기로 살아가시는 위대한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주님이 맡기신 모든 일에 충성으로, 신실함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의 삶을 거룩한 산 예배로 올려드리기를 결단하는 모든 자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